현역가왕2 강문경 결승 무대 못 간 진짜 이유 폭로. 강문경 모아들 이외 전국민 충격. 지난 밤 현역가왕2 스튜디오에서는 평소와는 전혀 다른 음모와 비밀이 폭로되는 충격적인 순간이 펼쳐졌습니다. 한때 무대 위에서 눈부신 활약을 예고했던 강문경 씨의 가족사에 얽힌 어두운 비밀이 드디어 세상 밖으로 터져나오면서 전국민의 심장을 쥐어짜는 순간들이 연달아 펼쳐졌습니다. 그날 무대 뒤 조용했던 복도와 후면 스튜디오에는 이미 긴장감과 불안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관객들은 숨죽인 채 스튜디오 모니터를 응시했고 사회자의 목소리조차 떨림을 감추지 못한 채 한마디씩 이어갔습니다. 그러던 중 강문경 씨의 아버지가 돌연 마이크를 잡고 지금껏 감춰졌던 한 가족의 아픈 진실을 폭로하기 시작했습니다. 내 아들이 결승 무대에 서지 못한 이유는 단순한 건강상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가족에게는 오랜 세월 감춰진 상처와 비밀이 존재했으며 그 고통이 오늘날 무대 위의 모든 불협화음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라는 그의 고백은 스튜디오 안에 있던 모든 이들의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바로 몇 주 전 화려한 조명 아래서 환호를 받으며 시작된 연습 과정 속에도 한 가정의 비극적인 그림자가 서서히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강문경 씨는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응원을 받으며 자라났지만 그 사랑 이면에는 때묻은 아픔과 해묘한 갈등, 그리고 오랜 시간 묻어두었던 비밀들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강문경 씨의 어머니가 무대 뒤에서 조용히 눈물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이 목격되었고 그날 이후 모든 것이 급작스럽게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현장에서 목격한 증인들은 당시 강문경 씨의 아버지가 깊은 한숨과 함께 내 아들이 결승 무대에 설 수 없었던 진짜 이유는 바로 가족 간에 치유되지 못한 아픈 상처 때문이었다라고 말하는 모습을 생생하게 기억해냅니다. 그의 표정은 차가운 분노와 동시에 설명할 수 없는 슬픔에 젖어 있었고 그 목소리에는 오랜 세월 감추어온 진실에 대한 자책과 후회의 무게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와 함께 강문경 씨의 어머니도 무대 위로 올라와 우리 집안엔 오랫동안 참아온 아픈 기억들이 있다. 아들이 결승 무대에 서지 못한 것도 그 모든 상처가 결국 터져 나온 결과라는 한마디를 남기며 눈물 바다에 몸을 맡겼습니다. 그녀의 고백은 단순한 한 가족의 슬픔을 넘어 수많은 시청자들과 팬들에게 충격적인 메시지로 다가왔습니다. 강문경 씨의 어머니는 무대 위에서 그동안 숨겨왔던 가족의 고통과 아들이 무대 위에서 보였던 수많은 웃음 뒤에 감춰진 참담한 현실을 적나라하게 고백했습니다. 아들이 받은 상처는 단순한 실패나 무대의 실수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 가족은 오랜 세월 해결되지 못한 아픔과 겪어야 할 비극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그 고통이 바로 오늘 밤 이 자리를 가득 메우고 있는 이유입니다. 라는 그녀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현장을 지켜보던 모든 이들의 가슴 깊은 곳까지 파고들었습니다. 이 충격적인 폭로 이후 현역가왕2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 그 이상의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강문경 씨와 그의 가족에게 쏟아지는 위로와 함께 동시에 비밀 속에 숨겨진 진실에 대한 궁금증과 분노의 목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SNS와 온라인 포럼에서는 왜 지금, 왜 이렇게? 라는 질문들이 쏟아졌고 과거부터 계속되어 온 가족 간의 슬픔과 그 깊이를 들여다보려는 움직임이 잇따랐습니다. 또한 이번 사건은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의 한순간에 그치지 않고 우리 사회 전체에 잊을 수 없는 충격을 던져주었습니다. 한 가정에 숨겨진 아픈 역사가 세상에 드러난 이 사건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고뇌와 상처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으며 많은 이들로 하여금 가족과 인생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강문경 씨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전한 그날의 진심 어린 고백은 우리 모두에게 눈물과 슬픔을 선사했지만 동시에 또 다른 회복의 시작을 예고하는 듯했습니다. 스튜디오를 가득 메운 긴장감과 함께 그날의 충격적인 폭로는 앞으로 오랜 시간 동안 우리 사회의 기억 속에 깊은 상처와 함께 남을 것입니다. 각종 뉴스 프로그램과 인터뷰에서는 이제야 알게 된 우리 가족의 비밀이라는 제목 하에 그동안 감춰졌던 고통과 슬픔이 하나둘씩 드러나기 시작했고 이에 대한 해석과 추측은 더욱 다양해졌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스캔들을 넘어 현대 사회에서 가족 간의 진실과 치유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드러내는 전형적인 사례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펼쳐진 그 찰나의 모습은 영화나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극적인 순간들이 연속되었고 한순간의 진실이 평생 잊지 못할 상처로 남을 것임을 예감하게 했습니다. 강문경 씨와 가족이 겪은 이번 극적인 사건은 단 한 순간도 눈을 돌릴 수 없는 충격적인 드라마로 기록될 것이며 앞으로 전 국민이 함께 아파하고 치유할 수 있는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처럼 현역가왕이 무대 뒤에 감춰졌던 아픈 비밀과 가족의 상처가 오늘날 폭로됨으로써 우리 사회는 또 한 번 인간적인 진실과 감동, 그리고 치유의 필요성을 똑똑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강문경 씨와 그의 가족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위로와 함께 앞으로 이 아픔이 언젠가 따스한 빛으로 치유되어 나가길 모두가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밤 한 가족의 비극적 진실이 전 국민에게 남긴 충격은 결국 우리 모두가 더 깊은 연대와 사랑을 나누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